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외방송 뉴스입니다. 윤석열 정부가 주요 경제인에 대한 팔 일오 광복절 특별사면 및 복권을 단행했습니다. 정부는 광복절을 맞아 주요 경제인과 정치인, 전 고위공직자와 기업 임직원 등 이천백칠십육 명에 대한 특별사면을 단행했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현대바이오사이언스가 미국 국립보건원과 협력해 여러 바이러스에 적용할 수 있는 범용 항바이러스제 공동 개발에 나섭니다. 현대바이오 측은 이 같은 결과를 토대로 제프티의 국내 긴급 사용 승인을 위해 임상시험 결과를 질병관리청에 제출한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부산엑스포 유치는 사실상 물 건너갔다는 더불어민주당 김한규 원내대변인의 발언이 정치권에 심각한 파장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앞서 민주당 김 원내대변인은 씨비에스 라디오에 출연해 잼버리 파행 사태에 대한 정부 대응을 지적하며 이공삼공 세계엑스포 부산 유치는 사실상 물 건너갔다고 본다고 말했습니다. 러시아가 지난달 십칠일 흑해 곡물협정을 깬 이후 처음으로 흑해를 항해하던 상선에 처음으로 경고 사격을 가했다고 로이터 통신 등이 어제 보도했습니다. 오늘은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의 주요 흑해 연안 항구인 오데사를 또다시 공격해 흑해를 둘러싼 갈등이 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한국관광공사와 함께 이공이사 열린관광지 삼십 개소를 공모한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이 사업은 관광지의 보행로 정비 등 이동 불편을 해소하고 장애 유형별로 즐길 수 있는 체험 콘텐츠 등을 통해 누구에게나 편리하고 즐거운 여행 여건을 조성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윤석열 정부가 광복절을 하루 앞두고 취임 후 세 번째 특별 사면 대상자를 오늘 발표했습니다. 정부는 광복절을 맞아 주요 경제인과 정치인, 전 고위공직자와 기업 임직원 등 이천백칠십육 명에 대한 특별 사면을 단행했다고 밝힌 가운데 사면은 내일 영 시부터 발효됩니다. 정부는 이번 사면에 대해 사회를 통합하고 국력을 집중해 경제에 화력을 불어넣는 전기로 삼고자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주요 경제인을 사면해 최우선 과제인 경제 살리기에 동참할 기회를 부여하고 정치적, 사회적 갈등을 해소하기 위해 정치인과 전직 고위공직자 등을 사면한다고 말했습니다. 아울러 코로나십구 방역수칙 위반자 중 경미한 사범도 사면해 일상의 완전한 회복을 도모하겠다고 했습니다. 현대바이오사이언스가 미국 국립보건원과 공동으로 여러 바이러스 질환을 치료할 수 있는 범용 항바이러스제를 개발합니다. 어제 바이오 업계에 따르면 현대바이오사이언스 유에스에이는 지난 십일일 엔아이에이치 산하 국립알레르기 감염병 연구소와 항바이러스제 개발을 위한 비임상 평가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계약은 미 정부가 코로나 팬데믹 이후 도입한 팬데믹을 대비한 항바이러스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진행됐습니다.
현대바이오 측은 이 같은 결과를 토대로 제프티의 국내 긴급 사용 승인을 위해 임상시험 결과를 질병관리청에 제출한 상태라고 말했습니다. 업체에 따르면 삼백 명을 대상으로 한 임상시험에서 제프티 투약 이후 발열과 기침 등 열두 가지 코로나 증상이 위약군에 비해 나흘 먼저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빠른 뉴스 행복을 주는 내외방송 차이스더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차이스더입니다. 내외방송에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오른쪽에 있는 구독하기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알림 설정까지 완료하시면 영상이 올라오는 즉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내외방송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